잡혔구나.
그래가지고 어, 난 분명 잡혔구나.
어. 음.
그 다음에 막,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어, 나 이거 어디로 뛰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동서남북 다 막히고 잡, 막 그 경계 막 무서우니까 그 다음에 생각하다가 밑으로 막 내려갔어요.
어. 어야, 어떡하니? 어. 아, 무작정이?
내려가서 거기 이제 기본 길이 있거든요.
응, 응, 응.
길 딱 옆에 계곡이 있잖아요.
어,
거기로 홀뚝 들어갔어요.
어,
방대 군인들이 지금 나를 못 보고 이렇게 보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숲속을 지금 위에서 하나하나 샅샅이 뒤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어, 글쎄, 글쎄, 어, 어. 엄마야, 어떡해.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전율이 막 오는 것 같이 막 오싹해가지고 뭐라 어떡하지?
어, 나 어떡해. 응, 그렇지. 어,
막 부들부들 떨어. 뭐나 그, 그 찰나 무슨 생각도 나면 마나 내가 잡혀서 이제 잡히면 북송된 되고 도망치면 또 이렇게 잡히진 않는데 내 고향의 가족이 너무 보고 싶, 싶었던 거예요.
응, 성, 어, 그렇지. 응, 응.
나 어, 그냥 잡힐까?
그래서 그냥 잡힐까? 응, 응,
아니면 내려갈까? 하는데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잡히면 그때 잡히면 내 가족들이 봉변을 당하게 되겠구나.
응. 어떻게 될까? 어, 그렇지.
비단금 티비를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이 사랑인 거 아시죠?
이거 어떻게 하지?
차라리 안 가는 게 도와주지 않을까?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어.
그냥 잡혀서 나가면 나는 내가 뭐 잡혀서 감옥 가고 죽는 건 나는 괜찮아.
아유, 세상에. 어.
근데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나 때, 나 때문에 이제 우리 가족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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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니 도망쳐야 된다 하고 그 다음에 어 뒤에서 지금 지금 점점 저여들고 있죠.
음. 소리가 나지 않았, 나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어, 어, 엄마야, 어떡해.
그 다음에 <laughs> 그 순간에 벌떡 일어나가지고 밑으로 달렸어요.
아, 어, 엄마야.
달렸는데 길도 길도 모르잖아요.
봤겠다. 어, 어.
근데 달려서 지금 벌떡 일어나 가는데 공안이 발견한 거예요.
뒤에서 발견했지, 분명히. 가만히 있던 게 벌떡 산속.
어, 그 변방대가 발견하고 짠쭈 짠쭈 오 칸젠이라 나 서라 서라 내가 너를 봤다 이제 이런 소리거든요.
어, 아이고야. 어, 어,
그다음 무슨 개소리 하고 하고 말 같지 말고 밑으로 벌, 아, 막 정신없이 뛰었는데 거기 길도 모르잖아요.
그래. 어, 어, 그렇지.
지금, 지금, 지금 뭐 눈에 보이는 게 어제 뛰어야 된다는 그 생각에 그 다음에
엄마야. 쓰레빠고 보고 맨발로 뛴 거 아니야?
어, 그것도 모르지. 지금 내가 뭐 슬리퍼를 신고 있는지 뭐 걸치고 있는지도 몰라요.
어, 제정신이. 아휴, 세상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뛰었는데 그게 가파른 벼랑 비슷한 게 비슷한 그거였어요.
응, 응, 응,
다행히 이제 옆에 바위도 있고 있지만 그리고 거기서 디글디글 굴렀어요.
응. 어, 어떡해.
디글디글 굴렀는데 아, 그, 그 언제 뭐 옷이 뭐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그, 서, 그 옷도 아주 그, 어. 아니, 그러니까 옷도 안 입은 상태잖아. 별로. 그냥 걸치기만 했고.
그쵸, 그쵸. 예, 예, 예.
살이 다 찍혔겠다.
밑으로 이제 디글디글 굴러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에 굴러갔는데 다행히 이제 뭐 이제 바위에 부딪히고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냥 부- 이렇게 디글디글 굴러서 이제 내가 살던 집까지 내려왔어요.
엄마야. 어.
꼭 위에서 내려오니까.
어, 어, 어.
그러면 우리 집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어 내가 이- 지금 이렇게 디글디글 굴러서 내려온 거기 딱 그 내가 살던 오두막 같은 집이 있고 옆에 이제 이쪽으로 길이 있어요.
음, 음, 음. 어, 어,
어설길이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인가예요.
어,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면 앞에 산이 막혔는데 딱 내려가게 되면 거기 산에서 개울물이 설설설설 나오는 계곡, 계곡이에요, 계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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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집 앞에 가서 이렇게 턱 섰는데 갑자기 어디 갈지 모르는 거예요.
어, 어. 집에도 못 들어가고.
어, 집에 어떻게 들어가요?
그래, 그 집을 목적하고 왔는데.
예, 예.
누가 신고했구나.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내려와서 딱 섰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갈팡질팡해요.
누가 꼬장질했네. 어,
이쪽, 아니 언제 그럴 못 가요.
아는 언니네 집에라도 숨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쪽, 이쪽 산에 원래 길, 정상 길이 있거든요.
음, 어,
어설길 같은 그쪽으로 가면 공안이 변방대가 지금 다 뭐 몇 메다 간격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훑어 내려오는데 제가 여기 가도 잡히고 여기 가도 잡히고 그 어디 가도 잡혀요.
포위하고 있고. 어, 음, 음, 음,
이쪽 집 내 오두막에서 이제 내려가서 이쪽으로 가면 거기 중국집이 한, 하나 있는데 거기 큰 개가 멍멍 짖거든요.
음, 음, 어, 어,
만약 그쪽으로 가면 또 개가 짖기 때문에 분명 잡힐 것이다.
못 가고, 어,
근데 또 이쪽으로 가게 되면 공안에 차가 서 있고 공안들 떠 있고 이쪽으로 가도 공안이 다 이제 내려오잖아요.
음,
이거 지금 간격 사이 두고 나를 이제 잡으러 오니까 하, 그 다음에 아, 난 분명히 죽었구나.
음, 음. 아우, 어떡하니.
그래가지고 어, 난 분명 잡혔구나.
잡혔구나. 어, 음.
그 다음에 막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어, 나 이거 어디로 뛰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동서남북 다 막히고 잡, 막 그 경계 막 무서우니까 그 다음에 생각하다가 밑으로 막 내려갔어요.
어, 어야, 어떡하니. 어. 아, 무작정이?
내려가서 거기 이제 기본 길이 있거든요.
응, 응, 응.
길 딱 옆에 계곡이 있잖아요.
어,
거기로 홀뚝 들어갔어요.
어. 계곡이 아예.
출렁 빠졌어요, 거기.
응, 응, 응.
근데 계곡이 깊지 않고 한 뭐, 뭐 깊은 데는 한 이 정도?
어, 어, 어.
근데 거기 딱 길 딱 옆에 있잖아. 넝쿨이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어. 그 밑에 숨었구나.
넝쿨이 돼 있는데 어 거기 들어갔으면 하는데 얼마나 찬 줄도 몰라고.
어, 그렇지.
육, 칠월 달이니까 이제 계곡이 내려오잖아요.
조금 물이 차지. 어, 찬물이지.
그래서 그 찬물에 막 덜러덩 막 거기 들어가서 온몸을 담그고 요거 목 하나 이렇게 내놓고 있잖아요.
응. 어, 어. 내놓고.
어, 어.
이제 잡으러 오면 머리까지 들어갈 판이지.
그 모르지 어쨌든 뭐 사람이 이제 체온 순간에는 뭐 별의별 짓을 다 하니까.
어, 어떻게. 어디 갈 데 없으니까. 이야, 세상에.
<laughs> 아, 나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찔하고,
야. 그래서 인천공항에 왔을 때도 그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정말 소름이 얼마나 북받쳤을까.
에, 아, 나 진짜 그때 생각하면 너무나 막 이제 좀 막 소름도 나고 내가 진짜 원하지 않는 이제 탈북을 해가지고 이제 중국에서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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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농촌에 와서 이제 숨어 살아야 되는 이제 내, 내 팔자가 팔자 때문에 너무나 막 이제 막 서러웠고 막 억울했고 이거 다시 북한으로 잡혀서 갈 수도 어쩌면 잡혀서 갈 수도 있지만 이제 가서 가족들이 겪어야 할 그, 그 시련을 내가 여기서 죽는 것보다 못하다 잡히는 게 이런 생각이 들었으니까.
음, 그 소름. 음, 음, 어, 어, 어. 갈 수도 없고, 뭐라 그러겠어. 어, 음, 음. 야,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이 두만강을 넘을 때 칼이나 지약이나 이제 잡히면 난 그냥 죽으리라.
예. 음, 음,
왜 그러냐면 북한에서 다시 북송이 된다는 거는 가족한테 피해를 끼치는 것도 물론이고 내가 살겠냐 죽겠느냐가 그게 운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 북한 보위부에 들어가면 온갖 고문과 그리고 별의별 그 어?
음,
밥도 한 술이나 주나마나 하는 그런 데서 사람이 참고 살아간다는 것도 그게 어, 장담 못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이기 때문에 참 안 잡혀나간 것도 정말 다행이고 그랬으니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리 농촌에 좀 이제 살았어도 다 이제 중국 사람들이 알려줘요.
음. 어, 참 착하다.
이제 어디 어디 어디서 이제 누가 잡혀서 이제 어 북쪽으로 갔는데 어 이제 북쪽으로 가기 전에 여기 어깨랑 이게 손목이랑 이제 쇠꼬치로 이렇게 이렇게 뚫러가지고 그래서 나는 그걸 아무리 아무리 악독하고 아무리 악독하고 그런 나라다 해도 어떻게 사람 생살에다 이렇게 이 쇠꼬챙이로 이렇게 뚫고 가냐고 다 뻥치지 말라고 내가 막 그랬더니
어, 음, 음. 그랬대. 맞아. 어, 어, 어. 진짜 그렇게 했다 하더라고. 나도, 응. 야, 세상에. 근데 중국에서 이거 뚫는다는 거는 중국에서 뚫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중국에 잡혀가 예 그렇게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중국에서 뚫려가지고 사슬 묶어갖고 북송을 하는 거야. 야, 그러니까 너무 진짜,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믿지 않았는데 이제 그런 소리도 듣던 내 눈으로 직접 보진 않았지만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너무 막 무서웠고 그다음엔 이제 또 북송되면 이제 또 이제 온 가족이 이제 뭐 처형 당하고 뭐 수용소 가고 뭐 이런 일도 있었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하니까 나 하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아 가족이 이제 처참하게 되는 꼴을 아 나는 볼 수 없다.
음, 소름 끼치고, 음, 음, 어, 막, 음, 음, 음.
예, 그래서 더군다나 생,
그래서 그때 그 순간을 그래도 지혜롭게 어떻게 넘겼네요.
네, 넘겼어요.
음.
예.
아, 진짜 그랬으니 오늘날 지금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당당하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정말 나랑 제일 하고 싶은 노래, 어, 노래도 하면서 정말 지금은 어, 노래할 때만큼은 항상 어, 웃음과 행복과 그 정말 즐거움이 얼굴에 묻어나는 그런 근심 걱정에 그때는 불안감에 떨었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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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이야기를 다시 되풀이하니까 다시 그때의 그 감정이 그대로 돌아가가지고 정말 이렇게 말하는 그 지금 이 순간이 어, 그때와 똑같은 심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쵸. 아, 말도 못해요. 저, 저는 지금 온몸이 막 화끈화끈해요, 진짜. 예, 예. 음,
정말 우리 삼만 오천 명이 되는 탈북민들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운이 좋아서 이런 경험을 안 한 분들도 있기는 있는데 아, 우리 탈북민들이 두 번 다시 어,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아직도 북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탈북을 하고 싶어도 지금은 다 철조망도 치고 군인들이 두 겹, 세 겹으로 국경 경비를 서고 정말 그 주변에서 바스락 소리만 나도 무조건 총으로 사살을 하기 때문에 짐승이든 사람이든 뭐 지나가는 소리만 들어도 총으로 무조건 쏩니다, 지금은.
맞아요. 음, 음,
그래서 탈북이 어렵거든요.
음,
한국에 오고 싶어도 내가 가다가 죽지 않을까, 총에 맞아 죽지 않을까, 실제 죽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 공포심 이것 때문에 오지도 못하고 정말 꿈에 그리는 한국, 음, 내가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꿈속에서라도 아, 언제면 저 땅에 나도 가서 자유를 누리면서 어, 살 수 있는 그날이 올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맞아요. 음, 음,
아, 정말 오늘 우리 리아님의 중국에서의 그 정말 가슴 떨리는 어, 이런 어, 추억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라 없는 백성은 상갓집 개만도 못하다 하는 이런 말이 다시 한번 생각이 나면서 정말 우리가 어, 제대로 된 국가를 만났더라면 이런 서름을 겪으면서 중국에서 이렇게 숨어 살면서 막 쫓겨다니면서 어, 생명이 담보되지도 않는 내가 잡히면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과 공포심에 살아야 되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해보는 시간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사지, 맞아요. 음, 음, 네.
여러분들도 우리 리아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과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laughs> 예, 진짜 두서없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누구나 이런 거는 겪기 힘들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우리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저뿐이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진짜 저랑 비슷한 이 상황 이것을 많이 겪었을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음, 분명히. 음,
진짜 너무 가슴 아프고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 되지 않으면 너무 좋겠어요.
어,
정말.
어.
예.
하루빨리 우리가 한반도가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항상 북한의 소식과 우리 탈북민들의 그 스토리 이야기로 이어나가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단하.